단 하나 에폭시는 이름 그대로 유니크한 인테리어 표현 마감을 유행시키고 있습니다. 콩자갈 시공의 단점을 보완한 뿌리면서 시공하는 스핑클 에폭시, 벽면의 마블링을 궁전과 같이 아주 럭셔리한 표현을 만들어주는 캐슬 플라스터, 그 뒤를 이을 바닥과 벽면 이외에 테이블, 카운터, 액자, 싱크대, 아트 월에 적용하는 마블 레진 작업물을 드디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이거는 밀기만 하고 펴주는 건 아니고.
레진을 통한 다양한 표현 방법을 연구했고요. 조명을 받으면 이렇게 색상이 변하는 표현 방법에서부터
유니크하게 표현해보고 싶었어.
스프레이가 합쳐졌을 때.
포인트 하나만 주어도 고급스러움의 끝판왕을 달릴 수 있는 black and white, 투명 레진의 특수성을 이용하여 메탈릭 펄과 스프레이를 이용한 수천만원짜리 대리석의 모양을 뛰어넘을 수 있는 특별한 마블링을 연출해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. 같은 자연스러운 느낌을 더 살리고 싶어서 드라이기로 열을 더 가해 주었더니 수백 시간의 샘플링 작업과 다양한 자재, 다양한 도구, 다양한 효과를 줌으로써 지금껏 보지 못한 표현 방법을 체험하실 수가 있습니다. 레진은 꿀 정도의 점도로서 양생이 되고 난 후에 아주 단단해지기 때문에 테이블과 싱크대 상판, 아트 월 등의 다양한 인테리어 소품에 어울리는 자재입니다. 이 년 전부터 연구해 오던 이 레진 작업을 이제 와서 공개하는 이유는 좀 더 고퀄리티의 완성물을 보여드리고 싶어서입니다. 특별함도 좋지만 어딘가에서 우연히 본 그 대리석 질감의 모양이 좋다고 하시면 그 모양 그대로 연출해 낼 수가 있습니다. 수백 수천만 원이 호가하는 그 모양을 내가 가질 수 있다면 특별한 공간을 연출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. 인테리어는 이미 가게의 매출을 올려주는 마케팅의 도구로서 인정된 지 오래입니다.
이 영상에서 미처 다 보여드리지 못하는 작업물들이 있어 참 안타까운데요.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유명인들의 집이나 사무실에 단 하나 에폭시의 작업물들이 있습니다.
를 얻었습니다.
스타워즈에 나오는 그런
스타워즈에 나오는 그런.
어, 우리는 그 테이블의 디자인을 달러의 모양이라던가 금의 모양이라던가 럭셔리한 뭐 브랜드의 로고라던가 이런 것들을 집어넣어서 하는 이유가, 내가 이, 삼 년 전에 어, 원하는 것들을 시각화하면 원하는 것들이 끌어당겨진다라는 것을 체감하고 있었잖아요. 그러면서 결과물도 많이 생기고, 그래서 만화 중에 이 달러 보따리를 이렇게 매, 메고 가는 음. 그 그림이 있었어. 그 그림을 사서 집에다 놔뒀거든요. 근데 그 그림을 보니까는 기분이 되게 좋은 거야. 근데 기분도 좋고 풍족해지는 느낌도 들고, 그래서 그런 그림만 봐도 기분이 내 기분을 주파수를 올리는 데 도움이 되구나. 그냥 심심한 레진을 작업하지 말고 봤을 때 기분을 좀 높여줄 수 있는, 내 기분을 좀 좋게 만들고 풍족한 마음이 들 수 있는 테이블을 만들면 좋겠다. 멋진 인테리어나 그림은 집안의 분위기를 또한 나의 기분을 즐겁게 해주기도 하며 평안하게 해주기도 합니다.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나에게 동기부여를 해줄 수 있는 소품이라면 얼마 정도를 쓰실 수 있나요? 단 하나에서 영감을 받은 해외 제품들은 생각 이상의 아주 큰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었습니다. 해외에서는 이미 레진을 통한 다양한 작업물들이 존재합니다. 헌데 가격이 너무너무 비싸요. 단 하나는 어떨까요? 수년간 수천 건의 시공 노하우로 자재에 대한 이해도, 내구성, 고객들이 원하는 니즈까지 단 하나에서 가능합니다. 오늘도 단 하나 에폭시에서 단 하나 되세요.